안녕하세요. 잠깐만 있어보세요.
저기 사 초짜리 사십 초 찍어야지. 어디지?
잠깐만. 아이, 잠깐만요. 어리지라고 아빠가 하셨어.
그러네.
주민님들이 여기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
됐어, 더 이상 안 꺼져.
우와, 들어갔습니다. 두 마리 다!
음, 벌써 들어갔지? 좀 기다리면 나올 겁니다, 이제.
몇 시에 은서 아빠?
아홉 시 오십 분.
오, 뭐 세서 얼마나 하고 있어요? 다이 다리 큰 거 둘 다?
음, 음,
근데 오늘 날씨 흐린 거야? 아, 아우,
뭐 쪘어?
아니, 아우, 약은 먹을까? 응, 배고프면 오빠 피가 안 통하고.
먹어요, 여기서.
음,
이제, 이제 그거 한다.
자, 잠깐만요.
아빠 나갈 준비한다.
깨지고 나왔어요.
음, 엄마도 조심해야 된다.
오, 또 들어가셔.
은서 옷 갈아입다, 갈아입고 놀아야 돼.
은서 저기 가서 꼈어.
보세요, 또 들어갔죠? 여기 물풍당한 게 나오, 들어간 거예요.
아우, 바람 참 많이 불어. 저기 뭐더라? 우리 광안루로 만나서? 거기 근처.
요 뒤에 뭐 카메라 한번 볼까?
그리고 또 뭐 남원을 볼 때 있어? 거기까지 갔다 남원. 뭐가 있나? 천천히 쉬었다가 가도 되고 음, 잔 목적이 뭐 피로 힘들어서
오, 또 왔어요! 사장님, 안녕하세요. 우와, 모기, 모기 좋아 먹는다.
나는 화엄사가 그렇게 화엄사가 거기, 거기가 유명한 거야.
아니요, 이제 감사합니다. 오, 와우. 잠깐만요.
우리 맨날 책에서 보던 화엄사가 도화암사야?
더 볼 게 있어요.
음.
엄청 큰 거야.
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화엄사가 조계종이야? 조계종?
음, 음.
화엄사 중, 조계종 중에 제일 큰 화엄사?
그렇지.
잠깐만요. 잠깐만 바꿔.
손톱으로 긁으면 안 되는 사람하면 좀 다 손짝, 손 긁혀서 망가져요.
응, 나도 나이만 바꾸면 되고. 이게 안경이 있어,
은서 엄마 안경 좀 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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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세수하고 닦고. 은서랑 이 닦았어?
음.
은서 선크림 바르고 당신도 발라야 돼. 응? 여보, 이건 아이 거야. 순해. 이거를 발라.
자, 이제 좀만요.
수건에서. 왜? 왜?
음.
여기 좀요, 여기.
손에 발라. 아니, 이거 타서 바르는 게 아니야.
보이죠?
응? 나보고 피부과나 이런 거 나한테도 자기가 그랬다 그래, 의사가.
브라키오사우루스 같은 게, 이게 새예요, 새. 와우, 날개 퍼덕이고요.
햇빛에 직접 노출되지 마시고 이게 어두운 한번 닦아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.
오, 목이 움직이는 거 저 새 보실게요.
뭐 오라가 오십 분인데 그러면 그러니까 선크림 꼭 바르고 가라고.
부리가 보이시죠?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응. 응, 내가 저기
와우!
잔사 이제 그만 이거 이런 데 더럽다고 아까 했지.
냉장고에서 못.